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 김반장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코인 XRP고요. 오늘 날짜 5월 7일 현재 시간 오전 11시 20분 지나고 있습니다. 미국 시간은 10시 20분 지나고 있고요. 현재 리플 가격 3,050원, 전일 대비 0.2% 하락하고 있고요. 어제 진짜 시겁했죠. 3,000원대를 깨고 내려가면서 2,900원대까지 내려가면서 조금 시겁했는데 이제 잘 회복한 모습 보여주면서 다시 끌어올릴 수 있는 가능성 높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고가는 3,076원, 저가는 3,046원, 시작가는 3,057원입니다. 거래량 많이 올라왔고요. 거래대금 또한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업비트 기준 2위 달리고 있고요. 지금 비트코인도 1억 3,700, 800 왔다 갔다 하면서 잘 지켜주고 있는 모습, 수이도 잘 가고 있고요. 이더리움 또한 잘 가고 있습니다. 지금 볼린저밴드 중단 3,124원까지는 아마 오늘 저녁 늦게쯤 아마 회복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으니까요. 요거에 대한 기대해 보시면서 아직 가격 낮으니까요. 매수 추천드리니까 매수 한번 김반장과 함께 타이밍 잡고 진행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영상을 제작하는 김반장에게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굉장히 큰 비타민 같은 존재니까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제가 단타로 추천드렸던 세이프와 오늘 새벽에 추천드렸던 카브 지금 잘 수익 받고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세이프 같은 경우는 좀 더 들고 가도 좋을 것 같아서 지금 매도하지 않았고요. 지금 조금 떨어졌지만 수익은 보고 있으니까 나쁘지 않다. 그리고 제가 오늘 카브 추천드렸는데요. 요것도 아마 제가 수익률 한 10% 정도대 1차 매도 사인 나갈 거예요. 요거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1차 놓쳤다고 너무 공포하지 마시고요. 2차 매도 사인 또 나가니까요. 요거 잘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공포지수는 50, 딱 중립입니다. 지금 아무런 공포도 탐욕도 느끼지 않는다. 알트코인 시즌 지수는 23, 비트코인 시즌 배너가 또 떴는데요. 요거 이제 2포인트만 옆으로 가면은 없어지니까요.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그만큼 지금 알트코인들이 먹을 만한 게 굉장히 많고 저가 매수할 만한 게 많다라는 뜻으로 풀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제가 내일쯤 중장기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알트코인들 아마 list up해서 전달 드릴 거예요. 공유방 쪽으로.
그러니까 너무 지금 이제 단타 치시면서 제가 추천드리는 급등 종목과 단타 추천 받아보시면서 시드 지금 많이 만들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 비트코인 dominance 64.3%로 굉장히 큰 지배력 보이고 있지만 얘도 이제 곧 내려갈 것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비트코인 97,039달러, 이더리움 1,830달러 많이 올라왔죠. 솔라나 148달러, XRP 2.15달러 달리고 있습니다. 해외 차트 잠깐 보시면요. 지금 제일 중요한 RSI가 지금 어제 굉장히 밑바닥까지 내려갔다가 이제 다시 중립 구간 48.32까지 끌어올렸다는 게 정말 고무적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볼리저 밴드 중단 2.17달러, 지금 가격은 2.15달러잖아요. 금방 따라갈 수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지금 조금 또 매도가 살짝살짝 나오고 있는데요. 요거 다시 매수가 다시 잡아가면서 지금 빠르게 회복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실시간 매수세 지금 미국과 지금 한국, 그리고 유럽, 영국, 그 다음에 일본 이렇게 나라에서 지금 많이 많이 매집하면서 가격을 지켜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뭐 호주와 오스트레일리아, 뭐 지금 말레이시아, 뭐 터키, 뭐 싱가폴, 뭐 지금 많은 나라에서 지금 매수 계속 진행 중이니까요. 가격은 이제 더 떨어지진 않는다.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2달러 이하로는 절대 가능성이 없으니까 너무 공포를 느끼지 마시고 매도할 생각하지 마셔라 라고 말씀드렸고, 지금은 딱 매수하시면서 수량 늘려놓으시고 물타기 진행하면서 평단가 지금 조금 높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김반장과 함께 타이밍 잡고 조금 낮춰보실 생각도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국만 찍어서 보시면요. 지금 XRP 지금 굉장히 많이 들어왔죠. 7억 6천, 지금 룸네트워크가 1억 6천, 비트코인 1억, 뭐 이렇게 지금 억대가 지금 거래대금이 들어오고 있다는 거는 시장이 다시 살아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니까요. 지금 더 가격이 폭등하기 전에 빨리 매수하셔야 되고, 제가 에이다 추천 많이 드리고 있는데요. 요거 1,000원 밑으로 살 수 있는 정말 매력적인 코인이다 라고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거에 대한 정보도 공유방 통해서 받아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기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XRP 30만 고래지갑 돌파, 가격 폭등 임박, XRP 곧 폭발할까, 리플 SEC 소송 가처분 취소 요청. 지금 기사 세 가지 갖고 왔고요. 상세하게 읽어보기 전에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설문지 하나 뜰 거예요.
요거랑 똑같이 생긴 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똑같은 게 생긴 게 아니라 똑같은 거죠. 요거 마음에 드시는 거 태기를 하시고 관심 있는 거 작성해 주시면 김반장이 확인 후에 바로 초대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작성 부탁드리고요. 김반장 공유방 100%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실시간 정보와 이슈, 그리고 김반장의 대처, 그리고 급등, 단타 다 추천 받으시면서 활용해 보시면 수익 잘 늘어나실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제 정보와 이슈는 다 해외에서 제가 직접 가져오고 있습니다. 제가 매일매일 매시간 해외 트레이더들과 분석가들과 소통해서 가져오는 만큼 제 공유방 정보 굉장히 빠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같이 흔들리는 시기에서는 실시간 정보 이슈 그리고 대처가 꼭 필요한 상황이니까요. 꼭 참여하셔서 남들이 모르는 정보와 이슈, 남들보다 빠른 정보 이슈, 김반장의 신들린 대처, 그리고 급등, 단타 추천 받아보시면서 수익 많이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전체적인 코인 정보와 급등 코인의 정보, 단타 추천까지 제가 직접 공유방 통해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저와 함께 하신다면 좀 더 안전하고 즐겁고 재미난 코인 생활 누리시면서 부자로 가는 지름길로 김반장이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XRP 30만 고래 지갑 돌파, 가격 폭등 임박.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게이프에 따르면 XRP 고래 지갑수가 급격히 증가하면서 가격 반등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1만 개 이상 보유한 지갑수가 30만 개를 돌파한 가운데 가격은 2.2달러 부근에서 정체 중이며, 지금 글래스노드 데이터에 따르면 2024년 12월 28만 1000개였던 고래 지갑수가 30만 개를 넘어서며 뚜렷한 상승세를 보였다. 최근 2억 개 이상의 XRP를 대형 투자자들이 추가 매입한 것으로 나타나 향후 가격 상승을 뒷받침할 주요 신호로 해석되고 있으며, 지금 2.13달러, 지금은 2.15달러죠. 24시간 기준 0.6% 하락했으며 주간 기준 6% 넘게 하락했다. 최근 30일간 7% 상승세를 보이며 단기 조정 속에서도 우상향 흐름을 유지 중이며 지금 생태계도 확장 중이며 리플은 USDC 서클에 50억 달러 규모의 인수 제안을 했고 히든노드도 22억 5천만 달러에 인수했다. 지금 또 다른 회사를 눈독을 들이고 있다. 요 리스트는 제가 공유방 통해서 전달 드렸고요. 요거는 아직 기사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방송으로는 말씀드릴 수 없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뉴스입니다. XRP 곧 폭발할까? 2달러선 근처에서 맴돌면서 시장 전문가들은 이 자산이 이미 고점을 찍었는지 아니면 다음 상승을 위한 모멘텀을 구축하고 있는지에 대한 논쟁이 점점 커지고 있으며, 불을 지피는 한 사람 XRP 전문 애널리스트 J4B1이다. 그는 최근 XRP가 2.2달러에 매수하는 것이 결코 늦지 않았다는 설득력 있는 근거를 제시했으며 지금 이제 시작일지도 모른다. J4B1은 현재 가격 수준은 정점이라기보다는 설정으로 볼 수 있다며 주장하며 역사적 변화, 리플의 전략적 유동성, 간행, 장기적 기간 예측을 인용해 자신의 견해를 뒷받침했고, J4B1의 논평은 XRP가 2012년 출시 당시 1센트도 안 됐던 가격이다. 하지만 지금 2달러 선에서 놀고 있다는 게 좋은 거고, 지금 이제 XRP 2017년 강세장 동안 3.84달러까지 급등하며 확장 가능한 결제 자산으로 가능성을 입증했다. 규제 압력이 커지면서 XRP 성장 궤도가 혼란이 빠졌으며 지금 민사 집행 조치와 더 중요하게는 2020년 12월 SEC 소송은 장기적인 불확실성을 야기하며 투자자의 관심을 약화시키고 기관 투자자들 도입을 지연시켰다. 하지만 이런 역풍에도 리플은 글로벌 입지를 확장하고 수탁회사인 메타코를 인수하고 대규모 토큰화 결제를 지원하도록 설계했고, 지금 J4B1은 이러한 관행이 리플이 대규모 금융거래 처리에 필요한 기능적 기대를 XRP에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제안했고, 지금 가격 회복세를 보이고 있지만 지금 앞으로 가장 큰 변동이 있을 수 있다고 전망하며 XRP 급등의 촉매제는 ETF와 지금 RWA 그리고 지금 이제 미국 행정부의 이제 친암호화폐 미국 행정부에 이제 따른 기관 투자자들 참여가 가격을 끌을 것이다. 여기서 또 종결까지 터져버리면은 진짜 미친 듯한 상승, 지금 6달러에서 30달러 범위까지 오를 수 있다고 예측하며 SEC 소송 과정에 이러한 수치가 간과되었지만 J4B1은 시장이 이러한 수치를 중요성을 되찾는 단계에 접어들었다고 생각한다. 지금 리플 지금 성장 모멘텀 아직도 많이 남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뭐 매도를 하신다더니 뭐 리또속이라든지 버린다든지 뭐 개인의 판단이지만 저는 좀 아쉽다라는 의견 전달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 뉴스입니다. 리플 SEC 소송 가처분 취소 요청 내용 공개. 리플의 최근 25년 1분기 시장 보고서는 SEC 사건이 종결되고 미국 정책이 진화함에 따라 회사 역사의 새로운 장을 조명한다. SEC 사건에 대한 최신 소식에서 리플은 SEC 법원의 가처분 명령의 취소를 요청하기도 했다고 밝혔다. 요게 23년도에 토레스 판사 판결인데요. 개인에게 파는 거는 증권이 아닌데 기관에게 파는 건 증권이 맞아요. 근데 이게 뭐가 걸리냐? IPO를 할 때 굉장히 큰 허들로 잡힙니다. 그러니까 지금 IPO를 안 한다고 하지만 IPO를 하기 위해 지금 가처분 명령의 취소를 요청한 상황이고, 지금 벌금도 1억 2,500만 달러에서 5천만 달러로 감액을 시켰다. 하지만 이 5천만 달러가 XRP로 대납이 된다라고 뭐 이거에 대한 합의를 진행하고 있다고 했는데, 이게 뭐 이제 리플 쪽에서는 이제 비축금으로 들어가기 위한 꼼수이기도 하고요. SEC에서는 이제 ETF를 의도적으로 지금 계속 연기하면서 일단 XRP를 벌금으로 대납을 받고 저가에 받으면 수량이 더 많을 거 아니에요. 5천만 달러인데.
그때 이제 받고 나서 승인을 해주면서 가격을 엄청나게 끌어올릴 것이다 라는 게 시장 지배론이니까요. 요거 잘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뭐 1분기 보고서 이후로부터는 이제 홈페이지와 SNS로만 지금 이제 보유량과 뭐 이런 것들만 이제 밝히겠다고 밝힌 만큼 이제 이게 마지막 시장 보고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5월에 조금 많은 이슈들이 대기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뭐 5월 14일 뭐 프로쉐어즈의 선물 ETF, 5월 19일 CME 선물 상장, 뭐 5월 22일 그레이스케일 ETF 관련 데드라인, 뭐 5월 8일 지금 이제 비공개 회의, 여기에 조금 크게 이슈가 받고 있는 게 크리스 라슨과 지금 폴 애킨스가 만나고 나서 아무 정보가 없잖아요. 이거에 대한 정보가 나올 것이다라는 예측이 계속 지배적이니까요. 이런 거 하나하나 놓치지 마시고 날짜는 지금 플러스 1 하시면 됩니다. 미국 날짜예요. 우리나라 날짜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런 거 하나하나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공유방 들어오시면 이런 거 다 기억하실 필요 없이 제가 다 계속 계속 아침마다 새벽마다 이슈 있을 때마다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요. 공유방 들어오셔서 많은 대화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설문지 하나 뜰 거예요. 지금 요런 설문지인데요. 지금 뭐 마음에 드시는 거 태기를 하시고 이제 양식에 맞게 작성해 주시면 김반장이 확인 후에 바로 초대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작성 부탁드리고요. 김반장 공유방 100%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실시간 정보와 이슈 받아보시고 김반장의 급등, 코인 추천과 단타 추천, 그리고 실시간 대처까지 활용해 보시면 수익 안전하게 지키면서 많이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제 정보와 이슈는 다 해외에서 제가 직접 가져오고 있습니다. 제가 매일매일 매시간 해외 트레이더들과 분석가들과 소통해서 가져오는 만큼 공유방 정보가 제일 빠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지금같이 흔들리는 시기에서는 실시간 정보 이슈 대처가 꼭 필요하니까요. 꼭 공유방 참석하셔서 남들이 모르는 정보와 이슈, 남들보다 빠른 정보 이슈, 김반장의 신들린 대처, 그리고 급등 단타 추천 받으시면서 수익 많이 가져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기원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부자되는 그날까지 김반장은 열심히 서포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